사주명리의 선우천수 조합수리로서 대정역상을 만들어내는 것은 여러 가지 상황을 말해주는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무언가 한 가지만을 뜻하는 건 아니다. 특히 태어난 환경, 풍수 환경 이런 거를 잘 표현해주고 있다. 말해주고 있다. 이런 말씀이에요. 여기 이제 앞으로 내가 지금 강론할 분들 며칠 이렇게 대통령 몇 분을 명리체계를 갖고서 여러분들에게 앞서도 강론 드렸지만은 연구 과제로 해서 강론을 펼쳐볼까 합니다. 예. 풍수 환경을 말하는 것이고, 그러한 풍수 환경은 이러이러한 운명이 태어나서 그 풍수 기운을 뽑아 쓰는 도구 역할을 하는 것이 이 명리체계 사주 구성이다. 이렇게 이제 보여지는 거지요. 말하죠. 또 다른 뜬 그것만 아니야. 다 또 이것만 아니다. 풍수만 아니라 그 운명 흘러가는 그 사람 그 운세 흐름, 이 세상에서 살면서 생활하는 그런 모습을 또 그려주기도 하고 그렇다, 이런 말씀이에요. 예. 여기 이렇게 몇 분의 사주를 올려서 연구해 봅니다. 이것은 이제 노무현 대통령 사주고, 요것은 이제 노태우 대통령 사주고, 임신, 무신, 경술, 을유는 이 아래 사주는 이 김영삼 대통령의 사주입니다. 또 이 아래 것은 말하자면은 대통령 권한 대행을 한 황교안 국무총리의 명리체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명리체계가 무엇을 상징하는가?
역상을 지어가지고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강론해 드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소위 풍수 환경을 말한다. 그 지역의 기운을 뽑아 쓰는 말하자면 이러이러한 명리체계는 그 지역의 풍수를 뽑아 쓰는 아주 적당한 말하자면 도구가 된다. 연장이 된다. 또 이러이러한 명리체계는 그러그러한 환경, 장소, 풍수를 만나서만이 그 운을 발휘할 수가 있고 또 그 역상대로 나빠지기도 하고 좋아지기도 한다. 역상 64개가 좋은 것만 있는 게 아니야. 거의가 나쁜 것을 말해주는 게 많아. 특히 뭐 산택 손깨라든가 이런 거, 손해 난다든가. 좋은 게 뭐 있어, 손해 나는 게. 그럼 가미수상이라든가 이유학계라든가 이런 건 다 좋은 걸 상징하는 것이 아니잖아. 태풍대각계라든가 이렇게 거의 그 흉물을 상징하는 역상들이 많다, 이런 말씀이지. 그럼 이제 노무현 대통령 명리체계를 본다 하면 병술병신 무인 병진인데, 이분이 무인일 그 자시원단은 무엇이냐? 바로 무계 자오반야 임자로부터 시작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임자시 그릇이 된다 이게요. 그럼 임자시 그릇을 놓고 볼진데 여기 대정 역상 수리는 지금 이 강사가 다 외워놓지를 못하고 전에 저게 말하자면 풀어놓은 것을 여러분들에게 강론 드리는 것입니다. 뭐라고 거기서 말씀하셨느냐 하면은 이것은 지뢰복계 사효 중행독복이다. 효사를 아주 꼭 집어서 말하는 거예요. 효사라 하는 것은. 중행독복이라 하는 뜻은 여러 가지로 상황 따라 풀리는 것인데, 가운데 중, 행할 행, 외로울 독, 돌아올 복, 이렇게 되는 것이거든. 그런데 되돌아올 복자 아니에요. 이것을 무엇을 상징하느냐 하면은 외발로 돌아가는 속에, 이런 뜻입니다. 중행독복, 외발로 되돌아가는 속에. 예.
그런 풍수 환경이라야만 운을 발휘할 수가 있다. 그 기운을 뽑아 쓰는 도구가 되어 있다. 그럼 절로 그렇게 풍수 환경이 조성되기도 한다, 이런 말씀이요. 무슨 개발을 하는가 동시에 좋은 개발도 있지만 거의가 다 난개발이요. 막 자연 환경을 마구 망가뜨리고 붕괴시키고 뭐 이래가지고서 말하자면 개발을 해야 되겠다. 국토를 개발해야 되겠다. 중행독복이라 하는 것은 대략 이 기간산업으로 도로를 닦게 되면은 철로나 도로 이런 걸 닦게 되면 여러 가지 그림을 막 그 길 나가는 걸 갖고서 만들어 놓게 됩니다. 근데 이분이 태어난 김해 봉하마을 그 생긴 것을 본다면 이 우로 대구서부터 쭉 내려가는 것을 본다 할까 같으면 사람의 발이요. 외발. 그러니까 외발로 돌아가는 속이다. 그 그릇은 임자온단 시는. 그러면 병진신은 무엇을 상징하냐? 그 속에 담긴 그릇인데 바로 기러기가 알집을 만드느라고 섬돌가에서, 강가 섬돌가에서 오락내리락 하는 그런 상황이다. 그런 지역의 풍수다. 거기 봉하마을을 이렇게 캡처해서 찍어보면 개울 강 이렇게 나가는데 보면 섬돌이 주렁주렁주렁주렁주렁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 그런 풍수 지역의 그 기운을 받아서 이 운명이 말하자면 대통령 지위까지 오르게 되는 것이다. 이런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고서 이제 부엉이 바위에서 추락하는 것까지 그 말하자면 지역 환경 행정 구역 그림이 다 그려놓고 있어. 거꾸로 이렇게 처박혀서 이렇게 내려오는 그림을 앞서서 많이 강론 드렸습니다. 그러니 그 이러이러한 명리체계는 그러그러한 지역 환경을 말해주는 것이면 거기에 기운을 뽑아 쓰는 도구 연장이 된다. 이런 것을 말해준다 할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교련수도 풍산 정계가 천지되면 삼풍곡계 억압을 받는 거, 힐려산도 후약선출아 이렇게 말하잖아. 근데 임금 왕자도 되기만은 글쎄 주봉이 엎어진다. 염소양자. 염소양자를 그린다.
먼저는 산이 엎어지는 것 같고 나중에는 말하자면 실이 뽑아지는 것 같구나. 그러니까 염소양자 그렇게 생겼으니까 산 엎어진 거를 잃어버릴 실자로 먼저 선자를 그거 같이 써먹는 게 실이 초소가 그렇게 돌아가거든. 그래 그걸 잃어버린다 하고 실이 뽑아지면 임금왕자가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실패가 되는 거예요. 실감는 실패. 그래 실패로 되고 만다. 이런 논리도 풀린다. 이런 말씀이지. 이것이 황당무계하고 황된 것처럼 여러분들한테 들렸는지 몰라. 처음 이걸 접속해서 여러분 듣는 분들한테는. 그렇지만 이것을 이 강사가 강론하는 것을 계속 들은 분들은 대충 무엇을 말하는 것이고 무슨 뜻인지를 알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운명은 김해 봉하마을에 기운을 뽑아 쓰는 도구를 해야지만 제 운력을 발휘하지. 그러지 않고는 다른데 말하자면 기운을 뽑아 쓰는 도구 역할을 한다면 그렇게 큰 그릇이 되지 못한다. 똑같은 명조는 많습니다. 예. 그 다음 이렇게 노태우 대통령 풍수를 본다 할 것 같으면, 그 명리체계의 풍수를 본다 할 것 같으면 임신무신 경술의류라고 해가지고 이 그릇은 경술 을경자오반야는 병자가 됩니다. 병자라는 게 환자 뭐 이런 거, 병자가 들어간 것은 썩 좋은 그런 것을 상징하는 것이 별로 없어. 물론 좋기야 하지. 좋은 것이야 무진정 좋지. 그렇지만 그게 뜻이 그렇다 이런 말씀이지. 병자, 환자, 병인, 병든 사람, 뭔가에 집착 몰입해서 이런 식으로 풀린다 이런 말씀이에요. 병호, 병이 오라는 거, 병이 진물로 터져 병진, 병신 이러면 몸이 부실한 사람, 병술, 술나발, 술고래, 이런 뜻을 상징한다 이런 뜻이지 말하자면. 그런데 이제 병자원단시를 못해 그릇을 놓고 볼진데 뭐라고 역상에서 말하느냐 하면은 천지비계 상효동 경부 선부후이 이래거든. 그래 이게 전부 다 미신적으로 풀어제킨다 하는 게 아니요. 이분은 바로 서울 부산 경부선 나가는 그 중간에 있다.
태어난 그런 운명이다. 그런 식이 돼야지만 이 뽑아 쓰는 도구가 된다. 그래 이제 의류시하고 보면 분우구원, 그래 경부선 서울과 부산 나가는 경부선 나가는 게 중간점에, 그러니까 경부선 부후희 그러잖아. 그 주역에서 말 그 음력 돌아가는 것이 의역이 만 갖고 말하는 게 아니야. 그 음력 소리, 음력 돌아가는 걸 갖고 풀어본다면 이제 서울, 부산, 경부선 나가는 곳에 그 중간쯤 되는 곳에 말하자면 이분이 태어났는데 의류시를 본다 할 것 같으면 분우구원 그러거든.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그 꾸며서 무덤 써서 장식한 걸 본다 할 것 같으면 대구 팔공산 공원 이런 뜻입니다. 아, 구원이라는 것이. 예. 동산원 짜고 대구하는 그 언덕 구자예요. 아, 대구 팔공산 공원. 이거 산하 비계 오효동이네. 속백잔잔, 아, 분우구원 속백잔잔, 아, 부끄러움이나 마침내 길하리라 이렇게 되잖아. 그런데 그게 이제 거기 보면 이 요대로 이 풍수가 그려져 있어. 임신한 여성이 병자처럼 누워 있는데 경술이라고 놀랄 경자 개술자로 거기다가 길나간 것을 그림을 그려놔. 사람이 고바의 영감 같은 사람이 개한테, 큰 멍멍개한테 쫓기듯 그만 막 달아나서 놀래가지고서 어느 나무 같은데 이렇게 붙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고, 여기 의류가 아니야. 정축시요. 원래 거기 그 그림 보면 이게 의류는 잘못된 거예요. 그 정축시로 본다고 이 강사는. 그 정축시 본다면 병자정축 이렇게 해서 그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 병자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병자 정축시로 보면 그 분우구원으로 나오는데, 병자라고 하는 것은 그 합이 신축입니다. 그러니까 병자, 환자, 병, 그 아들 자자를 쥐자로, 쥐자자로 우리가 짐승으로 동물로 십이지지로 놓고 볼 때는 쥐로 여깁니다. 그래서 병자, 병든지 그것을 합하는 것은 천지 합하는 것은 신축, 병신합, 자축합. 그러니까 병든 쥐, 이게 박쥐요, 박쥐. 날개를 펄럭펄럭하는 병자. 병자라는 것은 갑을병자 하는 거 그 잣대 신축성 있고 탄력성 있는 그런 자다. 한자, 두자, 석자, 넉자 이렇게 재어 나가잖아. 무슨 요새는 뭐 척관법을 안 쓰고 미터법을 써가지고 1m, 2m, 3m 그러지만 옛날에 한자, 두자, 세자, 넉자, 한마, 두마, 세마, 느마 이렇게 말하자면 그 물건 따라서는 그 마로도 계산하고 자로도 계산하잖아. 그러니까 병자는 신축성 있고 탄력 있는 자. 그러니까 날개를 휘적휘적 휘적하는 그런 자다. 그러니까 박쥐다, 자다. 그러면서 정축하고서 거기다가 소머리를 그려놓고서 이게 의류가 아닙니다. 정축시다 이런 말씀이지. 쉽게 말하자면 임신무신 경술정축시에 이분이 태어나서 분우구원 대구 803공원에 어머니가 임신을 해가지고 누워있는 모습이다. 그런 밑에서 말하자면 지형이 명당자리 생가가 생겨가지고서 이 대통령 노태우 씨가 태어나게 되었더라. 그런데 그 말하자면 얼마나 고생이 심해 그 병이 들어가지고 병자로. 그래 늙음악하게 그렇게 현침살로 그렇게 침을 놓는 모습을 그려놓고 있잖아요. 여기 명리책에도. 그래서 그렇게 병을 앓다가 숱한 고통을 겪다가 이제 돌아가신 것이 되는 것이지 말하자면. 그러니까 이건 경부선 나가는 중간에 말하자면 병자시를 본다면 그 모태가 그렇게 생겼다. 중간에 정축시로 생각한다면 대구 803 공원에서 나오신 분이다. 이렇게 풀린다 이런 말씀이에요. 이 김영삼 대통령은 말하자면은 거제도 섬에서 나왔습니다. 이 김이갑수를 하는데 그 자신은 갑자시예요. 이 진술충미 사고 황천살 사주라 그러잖아. 이 아버님께서 멸치용으로 그 많은 수산업을 하면서 많은 거를 거둬들인 거예요. 그래 그 기운에 그 사고 황천에 말하자면 바닥을 놓고서 올라선 그런 분이다. 쉽게 말하자 황천살 위에 올라선 그런 분이다.
그런데 그 갑자시를 놓고 본다 하면 뭔 역상이 나오냐 하면 지산경계 사효동 무분리희겸 손사래를 치는 모습이요. 계속 이분은 야당의 머리가 돼가지고 박정희하고 말하자면 이렇게 대칭이 돼가지고 있으면서 계속 손사래. 나는 뭐든지 그 사람 하는 걸 반대한다, 반대한다. 계속 그런 식으로 손사래 치는 걸. 그게 무분리희겸이라. 장수 깃발을 흔든다 하는 것도 되지만, 그런데 그 풍수를 본다 할 것 같으면은 지산경계, 땅 속에 산이 있는데, 땅 안에 산이 있는데, 그러니까 웅덩이라 해도 돼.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되는데, 그것이 이제 물숫자로 생긴 산이다. 아, 와깨를 본다 할 것 같아. 그래, 그 김영삼 대통령 태어난 그 말하자면 뒤에 그 연못이 또 닷을 내린 것처럼 생겼는데 바로 묘산자처럼 생겼어. 묘산자. 그러니까 물로 된 산이다. 아, 이런 뜻이. 땅 속에 산이 있는데 감수상 물로 된 산이다. 그런 곳에 기운을 뽑아 쓰는 도구이다. 아, 그런 곳에 기운을 뽑아 쓰는 도구로서 그런 지형을 만나야사만이 그 운을 말하자면 손사래 치는 운, 말하자면 장수 깃발을 흔드는 운을 받게 된다. 아, 이런 뜻입니다. 아, 그러고서 요 갑술시를 보면 택산함께 매우 좋지. 그 한참 동력을 가진 사효동 동동왕래 붕종이사라. 막 그 허물까기라고 정미소에 그 기계가 돌아가듯 도종공장에 그렇게 힘찬 방화공이처럼 움직이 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예, 말하자 동동왕래 붕종이사라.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불세라. 실린더 속에 피스톤이 힘차게 움직이는 것을 상징한다. 이런 말씀이에요. 실린더 속에 피스톤. 그러니까 아우토반에 달리는 세단의 엔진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럼 그 거제도 생긴 모습이 바로 불새.
날치 같은 새가 나는 모습인데 그 피스톤이다. 이게 불새 피스톤, 실린더는 바다, 말하자면 생김이고, 그래 그 바다 생긴 그 실린더 속에 피스톤 불새가 후루루루 나르면서 막 그 힘을 내는 거, 힘차게 내는 거. 그래서 아우토반에 세단이 달리잖아. 그런 식으로 불새 엔진이 된 모습이더라. 그러니까 매우 좋은 것이지. 그런 운명을 갖고 태어났다. 그런 지형이래야만 그 기운을 뽑아 쓰는 도구가 된다. 예, 이런 것을 말해주는 것이라 할 것입니다. 예. 그 다음, 요것은 이제 황교안 국무총리 하신 분의 대통령 권한까지 말하자면 물칼이라도 잡아보는, 칼로 물베기라도 잡아보는 그런 칼이라도 잡아봤다 하는 그런 운명 체계의 명리구조인데, 역시 이것도 말하자면은 그 자식 그릇이 앞서 노태우 대통령 말씀하시는 그 경부선이요. 경부 선부후희다 이런 뜻이지. 그럼 앞서 노태우 대통령은 경부선 나가는데 분후구원이지만 이분은 그렇지 않다 이겨. 그 말하자면 천지비께 상효동은 무엇을 상징하는가? 바로 지천태계가 엎어진 걸 상징하는 거예요. 지천태계는 뭐를 상징하지? 초효가? 지천태계 초효가 엎어지면 천지비께 상효가 되는데, 지천태계 초효는 발모요 이기라, 이기휘라. 즉 말하자면 띠뿌리가 뒤엉켜서 이렇게 줄줄이 엮인 모습이더라. 소위 기차를 상징한다 이런 말씀이요. 줄줄이 엮여 나가는 기차. 기차가 그렇게 띠풀이 엉키듯 줄줄이 엮여서 쭉 연달아 찰떡으로 붙어 있는 거 아니? 그런 상황. 그러면 고개 동을 하면은 택지책계, 천지비계 상효가 동을 하면 택지책계 상효동 제재체리 미안상야라. 노란 제비가 주둥이, 어린 제비 새끼가 노란 주둥이 벌려가지고 어미한테 먹이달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그려놓는데, 어머님 미안, 아버님 미안합니다. 우리 먹여 살리느라고. 그런 그림을 그려놓는데, 그것이 말하자면은 두잡혔다, 전복됐다 하면은 지천택계 발모요 이기희 기차라. 그러면 또 택지책계 상효동은 엎어지면 지풍승계 초효동 윤승대길이다. 말하자면 뭐 기차를 타기를 허락받은 곳이다. 아, 허락할 윤자, 윤호한다는 거. 올라타길 윤호받은 크게 좋은 곳이다. 바로 기차역전이다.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기차표를 끊고서 승객이 올라타는 곳. 그러니까 윤승대길. 기차역이고 기차역전. 아, 그게 엎어졌으니까 천상 천지비계 택지책계 기차역전, 기차가 엎어진 것이었으니까 천상 그 기차역전 뒤쪽이지. 바로는 기차역전 아니지만은 그게 엎어졌으니까 서교동 바로 그 뒤쪽이다 이런 말씀이요. 그런 뜻으로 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환경에서만이 말하자면 이 명리체계라 거기에 지역 환경의 기운을 뽑아 쓰는 도구가 되어서 그 기운을 뽑아 써가지고서 그런 위상까지 말하자면 대통령 권한 대행까지 가보게 된다. 아, 이런 것을 말해줍니다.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역시 그 천지비계라 이런 것이 뭐 경부라 해서 이렇게 여지껏 막혔던 것이 엎어져 가지고 통한다. 아, 그런 뜻으로도 이제 좋게 풀이가 되는 것인데, 일단은 그 천지비계라 하는 것이 썩 좋은 것만은 상징하는 건 아니다 이런 말씀이요. 아, 산은 산이고 강은 강이라고. 앞서 노태우 대통령도 그렇지만 이분한테도 썩 좋은 것만 상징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 서교동, 그래 경부선 나가는 경부선부후희 그러자. 후라는 건 그 뒤쪽을 말하는 게 경부선 나가는 뒤쪽 희 서방, 즐거울 희 기쁠 희 이런 거는 태계를 말하는 거예요. 역상으로. 서방이 태계 아니야? 태이태계. 그건 즐겁다, 혀라 이런 뜻 아니야. 그러니까 거기를 말하는 게요. 말하자면 경부선 나가는 후, 그러니까 뒤쪽 희 서교동이다. 아, 태방이다. 아, 그런 것으로 풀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쪽에서 태어났다. 거기 이 말하자면 부모님께서 뭐 황해도인가 어디서 내려오셔서 그렇게 고물 상해를 차려서 말하자면 아마 업을 삼고서 사셨던 모양이야. 그러니까 뭘 업을 하셨던 간에 자지간 거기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이분이 나왔다 하는 것을 풍수 환경을 거기 뽑아쓰는 도구였다. 이렇게 말하자면 명리체계로 말해주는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그 명리체계는 어느 한 가지만 가르쳐서 말해주는 것이 아니다. 여러 가지 정황을 말해주는 것이다. 복합적으로 풍수도 말할 때 풍수로도 말해주고 또 그 사람이 그냥 평생 살며 살아가는 그 운세 전체 상황을 파악해서 말해주는 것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사물이면 사물, 그 사물에 대한 무슨 역상을 그려놓는다면 그 사물에 대한 것을 말해주는 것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 주역 역상이라는 것, 주역이라 하는 것은 여러 방향, 여러 방면으로 다 이렇게 말하자면 살펴볼 수가 있다. 점을 소위 말하자면 점을 쳐볼 수가 있다. 판결해 볼 수가 있다. 이런 뜻입니다. 예. 그러니까 한 가지로만 어느 한쪽으로만 그 주역이 해석되는 건 아니다. 대정역상이 여러 가지 정황을 복합적으로 다 말해주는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예, 요번에는 이렇게 그 풍수 역상, 풍수와 관련이 있다. 환경과 관련이 있다. 그 역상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봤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만 말해주는 건 아니다. 말하자면 명리체계의 대정역상 주역 64개는 그 효상은 아주 정확하게 말해주는 거지 말. 주역으로서, 주역 그 효사의 말씀으로서. 이번엔 여기까지 강론하고 또 다음에 강론 드릴까 합니다.